부동산 대지 오십칠 평, 건평 백 평, 사용승인 이천십오 년입니다. 일 층 주차 여덟 대 가능합니다. 가구 구성은 원룸 여덟 개, 미니투룸 두 개, 투룸 하나로 총 열한 가구입니다. 매매금액 사억 이천만 원, 구미 원룸 매매 서일부동산 한유섬 소장입니다. 오늘은 구미 삼공단 배후 주거지역 진평동 원룸 건물입니다. 진평동은 백오십만 평 삼공단을 차량 십 분 거리로 근로자들에게 인기 있는 주거단지입니다. 버스 정류장은 도보 삼 분 거리로 대중교통 이용이 매우 편리하며 반경 십 분 거리 초등학교, 마트, 병원, 도서관 등 다양한 생활 기반 시설들이 가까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입지 좋은 건물입니다. 팔 미터 도로를 물고 있는 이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부동산 대지 오십칠 평, 건평 백 평, 사용승인 이천십오 년입니다. 일 층 주차 여덟 대 가능합니다. 가구 구성은 원룸 여덟 개, 미니투룸 두 개, 투룸 하나로 총 열한 가구입니다. 매매금액 사억 이천만 원, 대출 일억 천만 원, 보증금 사천육백만 원, 자부담 이억 육천사백만 원, 월수입 이백육십만 원, 수익률은 십 퍼센트입니다. 준신축 건물에 부담없는 매매 가격으로 건물주 되셔서 매월 들어오는 임대 수입의 재미를 느껴보세요.